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페이스북, 그 밖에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현재 열심히 투자하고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메타버스입니다. 가공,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, 이 둘의 합성어로 3차원 가상세계를 의미합니다. 이 정도로는 감이 안 잡히시죠? 지금으로부터 20년 전, 지금의 메타버스를 미리 예상이나 한 듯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. 이런 찌질했던 주인공도 메타버스 안에서는 왠지 더 잘생겨지고 싸움도 잘하며 심지어 날아다녀요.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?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? 2020년 출시하여 엄청난 인기로 게임기 대란까지 불러일으킨 바로 그 타이틀, 동물의 숲입니다. 게임이 시작되면 플레이어는 아무것도 없는 무인도를 받게 되고 그 무인도를 나만의 마을로 직접 커스텀하여 공유하는 것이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인데요. 그 안에서 땅을 개발하려면 허가를 받고 개발비용 대출도 받아야 되고 일을 해서 그 대출을 갚기도 해야 하며 그렇게 만든 나만의 섬에 다른 유저들도 방문하여 함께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. 어떠십니까, 메타버스? 이제는 좀 감이 잡히시나요? 그 밖에도 최근 유명 가수들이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팬사인회나 신곡 안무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고, 국내 한 대학교는 신입생 입학식을 가상의 공간에서 진행해 온라인상에서 큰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메타버스는 공상과학 속 미래의 모습이 아니라 이미 진행이 시작된 새로운 현실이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은 왜 메타버스에 집중하고 있는 걸까요? 메타버스가 최근 더욱 핫해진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경제적인 이유일 거라 예상합니다. 메타버스 안에서 나의 생산활동을 통해 확보한 그 가치가 현실에서 사용이 가능한 실제 경제적 가치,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실제 화폐로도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현실과는 다른 가상의 공간이지만 그 경제적 활동은 현실과 연결되어 생산적인 활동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점은 지금의 블록체인과 가상화폐 시장을 본다면 전혀 이상할 게 없겠죠. 그리고 또 하나, 메타버스는 제2의 가상의 나를 창조하여 다양한 모습으로 자유롭게 표현하고 즐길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. 게다가 국경 없이 그리고 편견 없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과 메타버스를 통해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이 기존 SNS가 만들어 놓은 생태계를 좀 더 확장시켜 새로운 시장을 다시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숨어 있는 거죠. 이러한 메타버스는 현재 컴퓨터나 게임기로만 접근이 가능하지만 만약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 직접 행동하고 그것을 느끼고 나아가 그것을 통제할 수 있게 된다면, 그리고 그 디바이스가 보급화되어 누구나 접근이 가능한, 누구나 그 메타버스 속에 나만의 제2의 신분을 갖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오게 된다면, 가상공간이라는 무한한 확장성을 생각한다면 그 시장의 기대가치는 정말 엄청날 것입니다. 이처럼 메타버스는 그저 소비만 이루어지는 오락의 공간이 아닌 실제 우리의 생활에 밀접하게 스며들어 코로나19가 가져온 비대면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가치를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매우 적합한 플랫폼인 것입니다. 세계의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너도나도 메타버스에 올라타려는 이유, 이제는 조금 아시겠나요?